자, 계속해서 구십구 번 본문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o demonstrate how best to defeat the habit of delaying, uh, Dan Ariely, a professor of psychology and behavioral economics, performed an experiment on students in three of his classes at M I T. 자, 그래서 demonstrate 용어는 묘사하다, 기술하다, 보여주다, 그리고 설명하다라는 뜻까지 돼요. 어, 다 이렇게 되니까 어, 중학교와 크게 다른 거는 고등학교에서는 어, 단어가 문맥에 따라 우리말로 여러 가지 뜻이 되는 거를 어, 여러분이 잘 맞게 이렇게 찾아야 돼요. 그래서 어, 지금 to부정사가 어디까지? 어, 거기 economics까지, 어, 원래 delaying까지네요. delaying까지 어, 이렇게 to부정사 구가 먼저 나오고 선생님이 이렇게 문장에 속하지 않을 때는 뭐라 그래서 부사적용법이라고 했죠. 어, 선생님 수업하면서 아마 문법 선생님하고 고등학교 문법 그 선생님 수업 들을 때 선생님이 처음부터 강조한 게 뭐다? 부사는 문장에 안 속한다. 영어에서는 영어에서는 부사는 문장에 안 속해서 이렇게 컴마까지 따로 이렇게 빼준다. 어, 그래서 이게 Dan Ariely 요분 뭐, 어, 뭐, 사람 이름은 사실 다르게 읽을 수도 있지만 그냥 선생님 읽을 때는 아마 이런 이름인 것 같은데 여기가 주어가 되고 여기서부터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앞쪽은 부사가 되고 그래서 우리 부사적 요, 어, to부정사 부사적용법은 어, 특별한 어떤 어, 다른 어떤 조건들이 있으면 각각의 용법이고 그게 아무것도 없을 때는 목적이라고 했죠. 그래서 보여주기 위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돼서 how부터 delay까지가 demonstrate의 목적어가 돼. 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바로 how가 의문사로 쓰인 간접 의문이 되는 거죠. How best. 우리 how는 어, 형용사와 부사와 결합해서 새로운 의문사가 되잖아요. 그거는 뭐, 아, 우리 영어 처음 배울 때 how old are you? 어, 몇 살이니? 뭐 이렇게 그 나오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자, 그래서 이거는 how 플러스 to부정사가 된 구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 그 to부정사 명사적용법 할 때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뭐뭐 해야 할지 요 구조가 되는 거예요. 어, 선생님, 간접 의문이라고 한 거는 문법적으로 얘는 문장은 아니고 to부정사 구조인데 그 어떤 의미의 출발점이 같아요. 뭐뭐 해야 할지. 우리 간접 의문 뭐예요? 뭐뭐 할지잖아. 그죠? 어, 그러니까 to부정사 명사적용법의 어, 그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사실은 아마 그때 중학교 때 배웠어요. 다른 말로 고치면 어떻게 돼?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should 이렇게 가잖아요. 그게 간접 의문이야, 사실은. 그때는 간접 의문이라는 용어를 안 쓰고 따로 배우고 나중에 간접 의문 따로 배우면서 그 should를 안 다뤄서 그렇지 그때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를 고치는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은 사실은 간접 의문입니다. 그래서 이게 의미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 defeat 어 요거 패배, 명사할 때는 패배인데 요거 또 주의해야 되는 게 패배시키다예요. 한국어랑 구조가 달라서 영어는 어떻게 기본이 타동사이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은 패배하면 이거 동사로 하면 패배하다라 그래. 패배하다는 동사가 아닙니다. 형용사예요. 어, 패배한 게. 어, 형용사잖아. 그죠? 어. 근데 한국 사람들은 그거를 구별을 못해. 어, 한국말 하면서도. 어, 그러니까 패배시키다입니다. 목적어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긴다는 얘기예요. 어, 한국 사람들은 그걸 반대로 받아들이는데, 아, 안 됩니다. 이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the habit of delaying. delay가 우리가 이렇게 늦추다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미루는 거. 어, 그래서 미룬, 미룸의 습관인 거죠. 어, 원래 동명사가 이렇게 자주 쓰이면서 명사화 되는 거. 그래서 미룸의 습관, 어, 이렇게 미, 미룸의 습관. 이것을 패배시키, 패배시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극복하는 거죠. 우리말로 하면. 한국말 더 어려워, 그죠? 어, 우린 패배시킴 이러면 어색하니까 극복하다 이렇게 하는 거잖아. 그럼 best가 최상이니까 가장 잘, 어떻게 가장 잘 극복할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미룸의 습관을, 어, 미루는 습관을 어떻게 가장 잘 극복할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그 이제 Dan Ariely는 사람 이름인데 우리는 이 사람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동격으로 지금 컴마에서 설명을 해준 거예요. A professor of psychology, 심리학, behavior. 자, behavior가 행동이고 behavior 하면 행동의 형용사가 되죠. 행동 경제학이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이 그 심리학과 행동 경제학의 교수인 Dan Ariely는 이렇게 되죠. Perform an experiment, 실험을 수행하다. 어디 어떻게 해요? On student. 그래서 어, on은 어디 어디에 대해서인데 학생들의 어떤 뭐 마음에 대한 이런 건 아니고 이 대상으로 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렇게 되고 and three of his classes at 엠아이티. 엠아이티는 어딘지 다 알죠, 그죠? 어, 매사추세츠 공과대학. 어, 근데 오늘날은 그냥 어, 엠아이티라고 하면 더 잘 알죠, 그죠? 세계에서 가장 좋은 대학 중에 하나. 어, 뭐 세계에서 가장 좋다라기보다는 그냥 세계 일 위씩 가끔 나오고, 그죠? 어. 그래서 엠아이티에서의 이 클래스는 수업입니다. 엠아이티에서의 그의 수업 중 세 군데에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실험을 수행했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He assigned all classes three reports over the course of the semester. 자, assign은 할당하다, 원래는 사전 찾으면 그 뜻인데 이게 어, 선생님이 주어가 되면 과제 같은 걸 부과하다, 부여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영어로는 똑같은데 한국말이 어, 다른 거예요. 그래서 assign의 명사인 assignment가 되면 과제가 되잖아. 그럼 homework 아니야? 그건 중학생이고 고등학생은 어, 과제라는 단어가 assignment가 나오죠. 그게 바로 이거예요. 그러니까 동사할 때는 과제를 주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형식 돼요. 왜? 학생에게 과제를 주다잖아. 그죠? 그러니까 사형식이에요. 그래서 all classes, 모든 학급에, 어, 모든 수업에 uh, three reports, 세 개의 보고서를 부과했다. 이제 과제를 줬다 이런 거죠. Over the course of the semester. semester는 학기니까 그 학기에 어떤 그 코스, 이것도 한국말로 없으니까 그냥 이것도 수업이니까 어, 과정이라고 하면 되겠구나. 잠깐만, 한국말로 과정이 있구나. 학기의 그 과정 중에 이렇게 되겠네요. 학기의 과정 동안에 어, 그 모든 그 어떤 학급 수업에 세 개의 보고서를 부과했다 이렇게 된 겁니다.
The first, the first class had to choose uh, three due dates for themselves up to and including the last of the class. 이렇게 됩니다. The last of class. 자, 어, 첫 번째 수업은 had to, 요건 이제 수업의 학생들을 말합니다. 생략이 됐다고 생각하면 돼요. 어, 선택해야만 했다. Three due dates. 자, due는 명사할 때 마감, 기한 이런 뜻입니다. Due to 하면 뭐뭐 때문이니까 전혀 다른 뜻이죠. 그죠? 근데 due가 명사나 형용사가 될 때는 마감, 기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세 개의 마감 날짜를 선택해야만 했다. For themselves. 자, for oneself는 뭐예요? 어, 그 스스로라는 뜻이죠. By oneself는 홀로라는 뜻이고 for oneself는 스스로 외워야 돼요. 스스로 세 개의 마감 날짜를 선택해야만 했다. 자, 그리고 up to는 한다니까 외워야 됩니다. 뭐뭐까지. 이게 전치사예요. up to가 합쳐서 하나의 전치사예요. 뭐뭐까지. 그래서 까지와 including 포함을 해서 the last day 마지막 날 of class 어떤 그 수업의 마지막 날을 포함해서 그리고 마지막 날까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선택해야만 했다. The second had no deadlines. All three papers just had to be submitted by last day, the last day of class. 자, 두 번째, 이건 second 다음에 뭐예요? 클래스도 생략된 거죠. 두 번째 수업의 학생들. 어, 선생님 해석할 때 어때요? 영어는 생각해도 한국말은 생각하면 안 된다 그랬죠? 우리는 생각하면 뜻이 안 와닿아요. 근데 영어는 이렇게 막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생각된 것까지 해석을 해줘야 돼. 그래서 두 번째 수업의 학생들은 no deadlines, 마감 기한, 그죠? 마감 기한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 그래서 부연 설명, 하이픈으로 지금 부연 설명된 겁니다. 모든 세 개의 보고서는 어, 레포트를 지금 paper로 받은 겁니다. 그래서 paper 일단 종이가 당연히 아니고 종이는 셀 수 없잖아. papers가 될 수가 없죠. 그죠? 그럼 보고서라는 뜻이에요. 모든 세 개의 보고서는 just had to 해야만 해요. Be submitted. 자, submit이 제출하다니까 제출되어져야만 했다 이렇게 돼요. 그러면 by 플러스 시간이 되면 by는 어, 두 가지 의미가 됩니다. 뭐뭐 경, 그러니까 대충 그 시간 이런 뜻도 되고 그 다음에 그 시간까지라는 뜻도 돼요. 어, 그래서 the last day of class, 수업의 마지막 날까지 이렇게 돼요. 수업의 마지막 날까지 제출되어져야만 했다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 문장. In his third class. 이제 완전히 뭐 똑같은 한국말로 하면 똑같이 적을 텐데 영어는 이렇게 모양 자꾸 바꾸잖아요. 그 수업 시간에 아마 영어 배웠을 거예요. 학교에서도 영어는 같은 거 싫어한다. 이렇게 어, 계속 모양 바꾸잖아. 그죠? He gave students three set deadlines over the course of the semester. 그쵸? 뭐 이거 부과하다 assign 줬다가 여긴 또 give 줬다가 어 같은 우리말로 하면 똑같은 뜻인데 이렇게 단어를 바꿔서 막 준다.
그의 세 번째 수업 중에 어, 세 번째 수업에서 역시 사형식 아까 assign하고 같은 겁니다. 학생들에게 three set deadline. 자, set은 설정하다예요. 어, 우리 이 컴퓨터 하면 setup 나오잖아. 그죠? 그때는 설치하다. set up은 설치하다. 그냥 set은 설정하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많이 쓰나 세팅, 세팅 이런 거. 어, set의 명사형이에요. 그러면 여기 set은 뭐냐? 자, set은 삼 단 변화가 똑같대. set, set, set. 그러니까 이거는 과거 분사인 겁니다. 그럼 과거 분사는 뭐예요? 형용사죠. 그죠? 설정된 마감일. 어, 그쵸. 정해진 마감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over the course of the semester. 학기의 과정 동안 그 정해져 있는 마감일을 학생들에게 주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조건 이제 이해가 되죠. 그죠? 그랬더니 이제 그 다음 내용 나와야 되겠죠. 그죠? 자, 실험을 했으면 실험의 결과가 있어야 될 거잖아요. 자, at the end of the semester, he found that students with set deadlines received the best grades, the students with no deadlines had the worst, and those who could choose their own deadlines fell somewhere in the middle. 자, at부터 semester까지 당연히 컴마가 있으니까 부사예요. 학기의 끝에 이렇게 되는 거죠. At the end니까 학기의 끝에 he found, 그는 발견했다. 그럼 that절이 이제 이 that부터 끝까지 있는 that절이 found의 목적어가 되고, 자, 그 다음은 이제 that절이니까 주어 동사 구조가 나와야 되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students with set deadlines 이렇게. 자, 이렇게 사람 나오고 with 나오고 이렇게 명사 나오면 with는 소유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럼 이거는 뭐냐 하면 구조가 전치사인데 원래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부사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with는 소유가 되니까 우리가 분사인 having이랑 똑같은 거예요. 해석도 똑같고. 그래서 어, 분사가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밀 수 있죠. 그죠? 똑같은 구조를 같이 가집니다. 그래서 with부터 deadlines까지를 괄호를 하고 with부터 deadlines까지를 괄호를 해서 앞에 students를 꾸민다라고 표시를 하고 해석은 가지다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그러면 설정된 마감일을 가진 학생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설정된 마감일을 가진 학생들은 주어죠. 동, 동사 목적어 그대로 문장 나와야 되잖아. 그렇죠? Receive the best grades. 바로 최고의 성적을 가졌다. 그리고 이 문장들이 병렬 구조가 될 거예요. 컴마. 그러면 구조 딱 뒤에까지 안 가도 보일 거 아니에요. 뭐 A, B, and C. 요 구조가 될 거잖아요. 이 문장들이 병렬 대상이 된다. 이게 첫 번째 문장. <coughs> that절 안에서. 두 번째는 the students with no deadline. 마찬가지 with부터 deadline을 괄호해서 앞에 the students 꾸민다고 해야 되겠죠. 그죠? 그 마감일을 가지고 있지 않았던, 그죠? 마감일을 가지지 않은 학생들은 had the worst. 그럼 이것도 또 생략된 거. 뭐? worst 다음에는 grades가 생략된 겁니다. 가장 나쁜 성적을 가졌다. And those. 그럼 이것도 뭐야? those 다음에 students가 또 생략된 거예요, 이거는. 어. 그럼 이거는 지금 뭐까지 생략된 거야? Those students with 여기 뭐였냐? 뭐 그 아까 아까 이건 선택할 수 있었던 거니까 아, 이건 with가 아니네. who부터가 그냥 나왔네요. 어, with로 안 하고 이거는 관계대명사 절로 그대로 꾸몄네요. 대신에 those 다음에 students가 생략된 겁니다. 우리는 그 해석을 해야 돼요. 그럼 who부터 어, their own deadlines까지 괄호를 해서 이렇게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who가 이끄는 이 절이 앞에 있는 those students를 꾸민다. 이렇게 표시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fell 동사 이렇게 되는 거죠. 문장이 길 때는 이게 계속 얘기합니다. 동사를 찾아야 돼. 그럼 그 동사 앞에까지가 다 주어 부이고 거기서 주어 본체를 찾고 나머지가 그 주어 본체를 꾸민다. 이렇게 항상 연습을 드려야 돼요. 이게 문장 구조 파악이고 나중에 이제 위 학년 올라가서 고삼이나 이렇게 돼서 흔히 직독직해라고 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 그럼 본체 해석하고 꾸며주는 거 해석하고 동사 해석하고 뒤에서 앞으로 안 오고 그냥 우리말로 자, 뭐뭐는 뭐뭐 한데 뭐뭐인데 이렇게 원래 뭐뭐인 뭐뭐잖아요. 그럼 뭐뭐인 이러면 우리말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뭐뭐하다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이게 직독직해인 겁니다. 직독직해 하려면 이렇게 일 학년 때부터 문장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수식어와 수식어를 받는 녀석 이런 것들을 잘 파악을 해야 어, 고삼 때 직독직해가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냥 보면 수능 영어는 별게 아닐 수 있어요. 수학처럼 막 문제별로 특정한 해법이 그런 식이 아니라 그냥 고일 때 우리가 예비 고일 때 배우는 거, 아, 이런 유형이면 이렇게 푼다. 뭐 주제문 찾기를 이렇게 한다. 이거 하고 나면 사실은 방법은 별거 없거든요. 근데 학생들 간의 성적은 나와. 그럼 아, 너는 독해력의 차이야. 너 독해력을 좀 키워. 어, 그럼 어떻게 키워야 돼요? 문제집 많이 풀면 돼요? 어, 많이 풀어. 그때 선생님이 말한 문제집 많이 풀어가 바로 문제를 다만 맞추는 게 아니라 그 본문을 보면서 이런 연습을 해서 제한된 시험 시간 내에 어, 내가 그 본문의 의미를 잘 파악을 하는 어, 이 연습을 어, 해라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이건 누가 대신 못 해줘요. 어, 탐구나 이런 영역 같으면 선생님이 야, 뭐 역사, 지리, 뭐 그죠? 뭐, 뭐 경제, 뭐 이런 과목들은 자, 핵심이 뭐야? 자, 이거 외워. 이거 외우면 몇 점 받을 수 있어. 이런 식의 어떤, 물론 탐구도 나름 어려운 게 있지만 어느 정도 그런 틀을 제시할 수가 있는데 영어는 사실 과목에서 틀이라고 한 게 단어 본인이 외워야 되고 독해 자기가 해야 되고 선생님이 해주는 건 그 어떤 독, 그, 그 고삼 수능 그것만을 위해서 해주는 거는 자, 이런 유형은 이렇게 풀어야 돼요. 자, 봐요. 이거는 막 뭐 therefore가 있으니까 주제문이 여기에 있어. 약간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밑에 학년에서 이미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영수 국영수 하지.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어, 중학교 고등학교 계속 국영수 국영수 하잖아요. 어, 탐구 중학교에서 야, 어, 고등학교 가면 지리 배우니까 지리 해야 돼. 이렇게는 안 하잖아요. 어, 영어는 그런 특성이 있다. 수학하고 비교하면 또 국어랑 비교하면 또 그런 차이가 있다. 국어나 이런 경우는 영역들이 있어서 뭐 문학이 있고 뭐가 있고 막 이런데 영어는 또 그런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어, 은근히 어, 점수가 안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그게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시험 이렇게 대비할 때 어, 그런 것도 연습을 같이 해줘야 아, 저는 내신만 공부해서 수능 공부 언제 해야 돼요? 그게 묻어갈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보면 어, who could, could, uh, who could choose their own deadlines. 그들의 어떤 스스로의 own이니까 스스로의 마감일을 선택할 수 있었던 학생들은 fell, 떨어지는 거죠. 떨어, 이때 떨어진다는 게 진짜 푹 떨어진 게 아니라 어딘가에 위치하다라는 뜻입니다. Somewhere, 어딘가에 위치한다. In the middle, 가운데 어딘가에 위치한다. 즉 이건 뭐예요? 그 선생님이 야, 며칠까지 과제를 내! 라고 했던 학생들이 성적이 가장 높고 아, 너들이 알아서 내! 라고 했던 학생들이 성적이 가장 낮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 사이에 어딘가에 그냥 그 성적이 있다. 이런 의미를 쓴 거죠. 그죠? 어, 이게 이제 그거예요. 어, 겉으로 보면 이제 자율이 좋긴 좋은데 학생들한테 자유를 부여했더니 다들 풀어지는 거죠. 아, 이거 그 과제 이거 언제까지 하면 돼 하면 이론상으로는 자기가 어, 이 과제를 하는데 어, 얼마 시간이 걸리면 예, 나눠서 탁탁탁탁 이래야 가장 좋은 과제물을 만들 수 있는데 우리 그렇게 안 하잖아요. 방학수는 언제 한다? 어, 방학식 아니 뭐야, 개학 전날 한다. 여러분들 수행평가 언제 한다? 어, 수행평가 내라고 하는 마감 막 그 주나 전주에 막 하잖아요. 그죠? 사실은 원래 먼저 했어야 되는 건데. 어, 그러니까 시험 대비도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알겠죠? 자, 요렇게 우리가 그, 어, 그, 아, 하나 더 있네요. 자, 이게 마지막 문장이 아니었구나. 자, 계속 다음 문장. 자, Ariely concludes that restricting freedom, whether by the professor or by students who recognize their own tendencies to delay things, improves self-control and performance. 그러니까 앞에 문장까지가 사실은 본문 다고 요게 이제 주제 이 내용을 엮어주는 내용을 이렇게 요약해주는 거라 이제 수능형에서는 이걸 이제 시, 이 문장을 시험으로 내죠. 빈칸을 내든지 뭐 이렇게 아니면 사십 번 문제만 박스로 이걸 처리를 하는데 어, 그 선생님도 아, 이거 본문 끝났구나 하고 생각했는데 어, 그 이제 내신 시험 대비해서 요 주제문에 해당하는 이것까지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 시험의 결과 이 Ariely라는 교수님이 결론을 내린 거예요. conclude 결론 짓다, conclusion 결론. 그래서 that절 이하라고 결론을 내린 겁니다. 실험의 결과인 거죠. 자, restricting freedom. 자, restrict은 제한하다. 그러니까 자유를 제한하는 것. 동명사 주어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거 우리 문법 문제에서는 뭐다? 지금 improve가 한참 뒤에 있잖아요. 엄청 주어가 길잖아. 그죠? 주어가 뭐 두, 두 줄 반이야. 나중에 되면 더 길게 나와요. 수외일치 문제 낼 수 있다. 학교 시험에 이런 거 하다 수외일치 문제 낼 수 있다. 주어부가 기니까 어, 동사에 밑줄 긋고 문법 문제 내면 어 이거 어느 게 주어 본체야? 어, 학생이 파악을 했나? 내는 거예요. 어 이거 어, 내가 학교 쌤에 이거 낼 거예요, 문장. 어 이게 지금 주어부가 두 줄 반이고 어, 동사가 한참 뒤에 있으니까. 자, 주어 본체는 뭐다? restricting 동명사이다. 나머지는 다 여기에 부연 설명하는 거예요. Restricting freedom improves. 요게 구조인데 whether부터 things까지가 애초에 하이픈돼 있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부연 설명한 거예요. 그러니까 문법 문제 할 땐 얘는 빼야 되는 거야. 의미만 더해지는 거니까.
자, whether A or B. 자, whether는 어, 우리가 간접 의문할 때도 배웠지만 whether는 to부정사도 이끌고 나올 수 있고 문장도 이끌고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럴 때는 양보가 됩니다. 그러니까 간접 의문일 때는 명사절을 이끌어서 뭐뭐인지 일지 이렇게 되지만 이렇게 부사로 쓰일 때는 양보가 돼서 뭐뭐이든지 간에 A or B 하면 A이든지 B이든지 간에 이런 의미가 됩니다. Whether A or B. 중학교 때는 whether가 양보로 거의 안 나왔어요. 고등학교에서 이렇게 나오니까 꼭 외워놔야 돼요. Whether A or B 이게 부사로 돼서 whether or B, A, whether A or B, A이든지 B이든지 간에 상관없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by the professor, 교수에 의해서이든지 또는 or by students, 학생에 의해서이든지 간에 이렇게 되고 students 다음에 who부터 끝까지가 이제 students를 꾸며야 되죠. 관계대명사 절로서 who recognize their own tendencies. 자, recognize 인식하다, tendency 경향. tend는 경향이 있다고 tendency는 경향이 됩니다. 그래서 그들의 경향을 인식하는 학생들에 의해서이든지 간에 이렇게 되고 tendency 다음에 to delay things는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앞에 있는 tendency를 꾸며주는 거예요. To delay things 역시 괄호에서 앞에 있는 tendency를 꾸며준다. 그러면 형용사 용법이 되면 뭐예요? 뭐뭐 할, 뭐뭐 하는 이렇게 되겠죠. 그럼 delay 미루다. 그러니까 일을 미루는 그들의 경향 이렇게 되죠. 일을 미루는 그들의 경향을 인식하는 학생들에 의해서든지 간에 improves 향상시킨다. self-control 자아 통제와 and performance 어떤 수행. 요거는 이제 또는 성적이라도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성적이라고 보겠죠. 성과. 원래는 수행이라는 뜻인데 성적, 성과라는 뜻도 돼요. 그래서 자아 통제와 자기 통제와 성적을 향상시킨다 이렇게 됩니다. 내용 이해됐나요? 어, 그러니까 아무 설정 안 주고 완전 자유롭게 풀어주면 그냥 자유롭게 풀어지더라. 어, 그러니까 공부도 안 하더라. 그러니까 통제를 해줘야 또 그 통제에 의해서 또 통제를 하고 공부도 한다. 뭐 이런 정도. 이게 어디예요? 어, 엠아이티 세계 최고의 대학교. 그러니까 세계 최고의 대학교 학생들도 이렇다는 얘기예요. 어, 그러니까 어, 그 다른 뭐 중학생이나 고등학생은 말해 무엇 하겠냐라는 내용이 이제 글에 담겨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본문 함께 살펴봤고 어, 잠시 쉬었다가 계속해서 다음 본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